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연구하는 사단법인 넥스트라고 하는 곳에서 미디어를 담당하고 있는 윤지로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이야기를 나눌 이 영화는 비건 식탁이라고 하는 영화인데요. 아마 이 서울국제환경영화제를 이제 보는 분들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비건 혹은 비거니즘 이런 주제에 대해서 사실 이게 뭐 낯설다거나 아니면 나는 동의를 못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비건이 되는 이유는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가장 기본적으로는 아, 동물들이 너무 불쌍해, 동물권을 생각해서 난 비건이 되겠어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건강상의 이유로 뭐 고기를 먹을 수 없는 분들도 계실 거고, 혹은 축산업에서 배출되는 이 막대한 온실가스 문제 때문에 이제 비건 쪽으로 전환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는 작년에 이 탄소로운 식탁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요. 이거는 뭐 이제 비단 축산업뿐만이 아니라 재배업 그리고 어업 이 각종 부문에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는지 이런 거를 다룬 책을 하나 냈어요. 물론 그렇게 이제 각 부문별로 들여다본 이유는 어, 우리가 어떤 단일한 선택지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 여러 가지 정책적 옵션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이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부문별로 이제 들여다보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정말 축산업, 특히 이제 쇠고기 이런 분야가 어, 굉장히 어, 온실가스 배출을 많이 하는 업종이고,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이런 선진국들의 고기 섭취는 굉장히 지속 가능하지 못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뭔가 이제 고기가 지구에 너무 부담이 된다 라고 하는 주장은 사실 또 이제 축산업계나 이런 분들의 공격을 받기 쉬운데요. 특히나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이야기로 이제 주로 비난을 받냐면 원단위라고 하는 개념에서 많이 비난을 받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엇 무엇 땅 이렇게 나눠봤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단위 고기 생산량 당으로 따지면 배출이 사실은 줄고 있다라거나, 영양분을 우리가 섭취하기 위해서 어떤 특정한 영양 단위 당으로 따지면 사실 고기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뭐 이런 이제 반박에 어, 직면하게 되는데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단위 고기 생산량 당이라고 하는 게 이제 어떤 얘기냐면, 예전에 우리가 한 천구백칠십 년대에 백 그램의 고기를 얻기 위해서 만약에 백 마리의 소를 키워야 했다면 지금은 구십오 마리만 키워도 되기 때문에 이 단위 생산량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그만큼 소를 덜 키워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배출은 사실은 더 줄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에프씨알이라고 해서 사료 요구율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고기의 무게를 일 킬로그램를 살을 찌우기 위해서 얼만큼 더 우리가 먹이를 먹여야 하는가를 이제 지수하는 개념인데, 사료 요구율, 즉 에프씨알 값이 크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일 킬로그램를 찌우기 위해서 더 많이 먹이를 먹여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축산업을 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됐다라고 하는 건 이 에프씨알 값이 점점 줄어들었다, 좀 덜 먹어도 살이 잘 찐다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선진국의 축산업의 에프씨알, 사료 요구율이 어, 개도국보다 이십 퍼센트 낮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축산업자들은 그렇게 항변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얼마나 그동안 효율화를 했는데 이렇게 우리를 어, 그 온실가스의 주범으로 모느냐. 사실 저는 이제 그 축산업자 입장에선 그렇게 억울해 할 만도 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그런 효율화를 통해서 이 축산업 전체적인 배출량이 줄었다라고 이야기하려면 또 다른 게 하나가 전제가 돼야 됩니다. 뭐냐면 소를 그만큼 덜 키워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렇지 못하죠. 왜냐하면 인구는 점, 점점 불어나고 있고 또 사람들이 점점 이제 고기를 먹고 있고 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료를 찾다가 어, 네이처지에 실린 아주 재미있는 그 연구 결과를 봤는데요. 그 결과의 요지는 실제로 우리가 그 하늘에 있는 메탄 성분을 이렇게 분석을 해봤더니 축산업에서 발원한 그런 메탄 배출은 계속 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뭐 우리나라의 메탄 배출이 어디서 얼마가 나오고 전 세계적으로 어디서 얼마가 나오고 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요. 우리나라의 소가 몇 마리, 돼지가 몇 마리, 모가 몇 마리 이렇게 해서 거기에다가 배출 계수라는 걸 곱해서 합산을 해가거든요. 합산을 해가는데 네이처지에 실린 그 연구진은 어떤 식으로 연구를 했냐면 메탄에 있는 그 C, 탄소의 성분의 동위원소들을 분석을 합니다. 소에서는 이 씨 십이와 씨 십삼의 비율이 어, 이렇게 달라지네? 요 값을 찾아보자. 그러면 이렇게 뭔가 지문을 찾듯이 이 메탄들의 지문을 딱 분석을 해봤더니 장내 발효, 소트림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나온 메탄의 배출량이 계속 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축산업계에서 굉장히 효율을 많이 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배출량을 따라잡지는 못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단위 에너지당, 그러니까 단위 열량당 혹은 단위 단백질량당으로 따지면 사실 고기는 굉장히 훌륭한 단백질원이기 때문에 다른 것과 비교해서 오히려 조금 덜 먹어도 어, 단백질을 충분히 우리가 섭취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따지면 사실 얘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야 라고 이제 주장을 하시기도 하죠. 이것과 관련해서 최근에 이코노미스트지에서 기사와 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그걸 보면 이제 세 가지를 분석을 합니다. 우리가 같은 양의 식품을 얻기 위해서 정말 얘네들의 탄소 발자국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같은 양의 열량을 얻는데 또 들어가는 탄소 배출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같은 양의 단백질을 얻는데 배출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세 가지 기준으로 놓고 분석을 하는데요.
같은 양의 식품을 얻기 위해서 계산을 해보면 고기, 그 중에서도 특히 소고기의 배출 비중이 굉장히 많은 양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기준을 칼로리 혹은 단백질의 양으로 따지면 어, 약간 순위의 변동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에서 나오는 이 배출 순위는 굉장히 상위권을 점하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왜 소는 이렇게 어, 어떻게 봐도 이렇게 배출을 많이 하는가 따져보면 여러분들 뭐 다 아실 거예요. 아, 얘 트림 때문에 그래요. 요거를 조금 다른 각도에서 말씀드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사료 요구율이라는 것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소는 사람으로 치면 그러니까 나는 먹어도 잘 살이 안 쪄 라고 하는 체질이에요. 왜 그러냐면 바로 그 트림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먹고서 가만히 어, 다른 데 에너지를 쓰지 않으면 살이 잘 찌잖아요. 그리고 막 운동을 하면 살이 덜 찌고. 근데 소 같은 경우는 음식을 먹고서 많은 부분을 트림하는 데 써버려요. 그렇다 보니까 일 킬로그램의 살을 찌우기 위해서 더 많은 사료를 먹여야 하는 거고. 예. 그렇기 때문에 소가 이렇게 어, 계속 온실가스의 배출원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요새 이제 기후변화, 기후위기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아, 나도 좀 채식해볼까? 이런 분들이 많아요. 저도 강의 갔다 보면은 어떻게 하면 채식할 수 있어요? 이런 질문 많이 받는데요. 사실은 어, 뭐 작심 삼 일이라고 하는데 이 채식만큼은 삼 일은커녕 작심 세 끼로 <laughs> 끝나는 경우도 사실 많죠. 우리가 본 이 비건 식탁이란 영화에서도 그 모사기름집 그 사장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 나는 고기를 끊는 건 쉬웠는데 버터가 더 끊기 어려웠다. 그리고 또 그런 말씀을 하시죠. 어, 내가 서울에 있었으면 못했을 텐데 제주에 내려오다 보니까 시간이 많아져서 이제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게 됐고 뭐 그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 말인즉 우리가 정말 나의 먹거리를 바꾼다라는 게 마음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저는 그렇게 읽혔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분명히 나의 여건, 나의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이 좀 받치, 뒷받침이 돼줘야지 어느 정도는 좀 가능한 것 같아서 각자의 여건에 맞게 본인의 기준을 좀 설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나도 이제 뭔가 고기를 줄여야겠는데 당장 끊지 못하겠고, 그래서 뭐 월요일에 뭐 고기 없는 날 뭐 이런 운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럼 나도 이제 월요일날 고기를 끊어봐야지 했지만, 그때 이제 제가 신문사 사회부에 있었는데 그 사회부의 회식이 늘 월요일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작심하자마자 바로 실패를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한 이천이십 년부터 다시 시작을 했고, 그때는 이제 제가 어떤 기준을 댔냐면, 아, 적어도 내가 선택해서 고기를 먹는 일은 없겠어. 이게 저의 원칙이 된 거예요. 그걸 지금 이천이십삼 년까지 깨지 않고 하고 있으니까 이건 저한테 맞는 지속 가능한 대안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의 여건에 맞는 내가 할 수 있는 수준의 어떤 기준을 만들어서 그걸 지켜나가는 게 팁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먹거리와 환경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면 주로 이야기가 나오는 게 개인의 실천 단위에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식단을 바꾸는 게 실제로 이제 온실가스 감축 효과가 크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장점은 사회적으로 비용이 덜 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개인의 실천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인데, 결국은 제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소비자의 행동을 좀 더, 어, 지원하는 그런 제도들도 좀 도움이 될 텐데, 소비자를 지원한 제도라는 게 뭐 엄청 거창한 게 아니어도, 예를 들면 어, 제가 작년 영국 런던에 갔을 때 보니까 거기는 그 거의 모든 식당들이 어떤 표시가 돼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 이거는 채식주의자들이 먹을 수 있는 메뉴입니다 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왜냐면요, 제가 이제 육고기를 끄는 뒤에 항상 누군가와 먹으려고 하면 그들은 이제 저를 배려해주기 위해서, 아, 맞다, 너 근데 고기 안 먹지? 근데 그 식당 괜찮겠어? 항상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어, 저처럼 뭔가 육고기 정도만 안 먹는 사람이라면 어느 식당을 가도 사실 거의 어지간하면 대안은 있어요. 뭔가, 아, 나 사실은 고기 안 먹어라고 하면 배려 엄청난 다른 특별한 채식 식당에만 꼭 가야 할 것 같고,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이런 이제 메뉴판을 보면, 아, 사실은 우리 일상 속에서 이렇게 고기를 줄일 수 있는 대안이 늘 있구나 라는 걸 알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어, 생각에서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고, 이제 생산자를 위해서도 좀 그런 지원한 제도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영화에 보면은 뭐 이렇게 노지 허브를 기른다거나 아니면 뭐 한라산에서 막 그 표고버섯 재배하고 뭐 이런 분들 굉장히 이제 친환경적으로 재배하시는 분들의 모습이 나오는데, 그런데 왜 그런 모델이 이렇게 보편화하기 어려울까? 라고 생각하면 분명히 그런 보편화되기 어려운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거를 충분히 비싼 가격을 어, 지불해서라도 먹겠다라고 하는 소비가, 소비자가 굉장히 제한적일 수도 있고, 또 농촌 사회에서는 특히나 고령화라는 또 다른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농촌에게 무조건 기후위기 시대에 전환하십시오 라고 또 강요하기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만약에 저탄소 농법이나 이런 걸로 전환했을 때 이들의 수익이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을 어떻게 보전할 것인가, 이런 것들도 좀 같이 고민을 해, 해봐야 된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떤 농민이 그렇게 전환을 했을 때 줄어드는 탄소 배출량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도 많이 마련해 뒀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같이 한번 고민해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어, 뭔가 바뀌고자 하는 선한 소비자와 선한 생산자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들의 뭔가 꺾이지 않는 마음만으로는 정말 이 거대한 사회를 바꾸기는 어렵다. 같이 사회 제도가 가야 된다라는 걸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